요거 뭔지 아나?
몰라. 어?
볼펜.
아, 볼펜.
안에 심. 앞에 빼뿌고, 다 쓴 거.
음, 음, 어, 어.
이게, 굴러 해가지고 싹 꺾었다, 얘가.
음,
요렇게 만들어가도 팔거든.
음.
근데 뭐 장비만 있으면, 또 사면 이것도 또 몇천 원 주고 사야 되는데. 거의 뭐, 던지다 걸리보면 소모품이다 보니까. 아, 오늘 청개비 꽂아가지고, 진짜 한 150m 진짜 장타 칠 건데. 와, 진짜, 씨, 대왕 장어가 물거나, 아니면 뭐, 진짜, 아, 지나간 눈먼 참돔이 물거나. 아, 여기서 참돔 잡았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일단은 시도를 해봐야지. 일기예보 완전 깡이네, 꽝. 와, 파도가 이만 치고 있노. 상장 오늘 느낌 오나?
느낌.
<laughs> 안 오지, 씨. <laughs> 그래, 우리가, 씨. 아, 이거 어복이 없어가지고, 씨. 아유, 씨. 추 달고, 씨. 아, 여기다가 입질만 뭐, 멋진데, 이게. 25호.
빼먹고 있어. 오오오오오오. 빼먹고 있네, 또. 아이고, 씨. 오오오. 이런, 씨. 빼먹고 있어. 온다, 온다. 아이고, 아, 다 빼먹다. 큰 게 아이가, 큰 게.
아, 저 개입질 아니다. 고기 입질이다.
오!
낚싯대 딸리는겨.
오, 오.
오오오, my God. 됐어, 됐어.
아니다, 안 무겁다.
안 무거워?
어. 아, 씨발.
와, 챔질 잘못됐나?
와, 그 기다렸어야 되나?
야, 그래도 힘이 보인다. 저 뭐 뜯는 흔적이 있는겨.
어, 약간 잡혔네.
야, 한번 던지십시다. 됐다, 됐다.
와, 씨, 그럼 더 기다렸어야 되나?
됐다. 그 자리 그대로 다시 던졌어.
내가 그 자리를 내가 어떻게 안 오냐, 씨.
<laughs>
이 넓은 바다에. 아,
됐어, 됐어. 가능성이 보인다. 야, 이제 또 한 시간 버틸 수 있겠다.
이제 입질 없는 이가.
어?
<laughs> 이제부터 입질 없는 이가. 어, 처음으로 입질 씨발 제대로 들어왔는데. 와, 마음이 급했다.
프로 그러면 되는겨.
빨리, 빨리, 빨리! 놓친다. 야, 니 빨리 이거 낚싯대 빡 잡고 있어라. 자, 자, 힘 빡, 빡 줘가지고, 자.
잠깐만.
자, 당기고 있어. 빨리. 이거 빨리 힘 빡 해가지고, 다리에 딱 공구고. 빡, 빡 당기고 있어라. 와, 감았다. 문어. 어. 어, 아.
야, 야! 바로 있네, 바로 있네. 놓치부서. 와.
와, 놓쳤다. 와, 놓쳤다. 어. 와, 문어 졸라 큰데. 와. 와, 환장하겠네. 와. 와, 문어 졸라 컸는데. 와. 와, 나 환장하겠네. 와.
와. 와, 졸라 묵직하게 올랐어. 와, 그래서 니 부르려고 하다가, 와, 뭐 해초 걸렸나 싶어가지고, 내가 졸라, 진짜 졸라, 다리 공부고 졸라 힘들게 댕겨왔거든.
와.
우와, 문어야, 문어. 와, 씨발, 문어 대가리가. 문어 대가리가 이만했다니까. 짱어가 쟤만 한 마리 잡혔는데, 저거 먹으려고 있다, 얘가.
어.
와, 문어가, 와, 올라온 거야.
그래, 맞네, 맞네. 장어 있네. 그래, 그래.
우와, 내 진짜 환장하겠네.
와, 미치겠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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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졸라 크다.
와.
야, 내 진짜, 와, 낚싯대가 안 당겨졌다. 우와, 문어가 이거 물라고.
와.
우와, 이 장어 먹으려고.
와, 이걸로 해서 던질까, 그러면.
우와, 우와, 야, 와, 씨, 아니, 뜰채가 대가리에 들어갔단 말이야.
어?
대가리가. 우와. 어이구, 억울해. 야, 이런 거, 이씨. 야, 야, 저 큰 사이즈는 내가 지금까지 낚시하면서 저런 문어는 보도 못했다.
와, 진짜 이거 잡아, 이거 했어야 되는데.
와.
와, 진짜, 와, 이거 진짜, 이거.
와, 이걸 잡아먹으려고.
아니, 근데 그래, 어디서 한탄 해야 되노, 이거를.
와, 한탄을 못하지. 어디서 해야 되노?